밤하늘에 별이 쏟아지는 작은 마을에 솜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 솜이는 다른 아이들처럼 공을 차거나 숨바꼭질을 하는 것보다 밤이 되면 창가에 앉아 별들을 세는 것을 좋아했죠. 특히 하늘을 가로지르는 별똥별을 볼 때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사람들은 별똥별을 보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했지만 솜이는 소원보다 별똥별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싶었어요. 유난히 크고 빛나는 별똥별 하나가 솜이의 창문 바로 앞 마을 뒷산으로 떨어졌어요. 별똥별은 떨어지면서 마치 춤을 추는 것처럼 반짝였고 솜이는 홀린 듯 그 빛을 쫓아 집을 나섰죠. 숲속은 어둠으로 가득했지만 별똥별이 남긴 은은한 빛의 흔적이 길을 안내해 주었어요. 솜이는 풀잎에 맺힌 이슬처럼 반짝이는 빛을 따라 걷고 또 걸었어요. 숲속 깊은 곳에 있는 작은 동굴이 나타났어요. 동굴 입구는 신비로운 빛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었죠. 용기를 내어 동굴 안으로 들어선 솜이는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동굴 안은 온통 반짝이는 보석들로 가득했고 그 한가운데에는 솜이가 쫓아온 별똥별이 놓여 있었어요. 하지만 별똥별은 우리가 알던 딱딱한 돌멩이가 아니라 따뜻하고 부드러운 솜뭉치처럼 생겼어요. 그때 별똥별 속에서 작은 요정 하나가 뿅 하고 나타났어요. 요정은 반짝이는 날개를 파닥이며 말했어요. 안녕, 솜이. 나는 별의 씨앗을 지키는 요정 반짝이야. 네가 우리의 비밀 장소를 찾아올 줄은 몰랐네. 반짝이는 솜이에게 별똥별은 하늘을 여행하며 세상의 아름다운 소리, 행복한 웃음, 따뜻한 마음을 모아 씨앗으로 가져오는 역할을 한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 동굴은 그 씨앗들이 별이 되기 위해 잠시 쉬어가는 곳이었죠. 반짝이는 솜이에게 하나의 씨앗을 선물했어요. 이 씨앗을 네가 가장 아끼는 물건과 함께 심으면 그 물건에 소중한 마음이 담긴 새로운 별이 탄생할 거야. 솜이는 잠시 고민했어요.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물건이 무엇인지 말이죠. 솜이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밤하늘을 보며 생각했어요. 별을 세는 것을 좋아했지만 정작 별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오자 무엇이 소중한지 알 수 없었거든요. 솜이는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침 일찍 잠든 부모님의 얼굴을 보고 학교 친구들과 놀았던 즐거운 기억들을 떠올렸죠. 그러다 문득 할머니가 선물해주신 낡은 담요를 발견했어요. 어릴 적 무서운 꿈을 꾸었을 때도 추운 겨울밤에도 언제나 솜이를 따뜻하게 감싸주던 담요였죠. 솜이는 할머니의 사랑이 담긴 이 담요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솜이는 마당 한가운데에 별의 씨앗을 심고 그 위에 낡은 담요를 덮어주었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담요에 사랑해, 고마워라고 속삭이며 물을 주었죠. 며칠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담요를 덮어두었던 자리에서 예쁜 꽃 한 송이가 피어났고 그 꽃잎은 밤이 되자 별처럼 빛났어요. 그리고 그 꽃은 밤하늘로 솟아올라 새로운 별이 되었죠. 솜이는 밤하늘에 반짝이는 새로운 별을 보며 활짝 웃었어요. 그 후로 솜이는 더 이상 별똥별을 쫓지 않았어요. 대신 밤이 되면 자신이 만든 별을 보며 할머니의 사랑과 소중한 마음을 떠올렸죠. 솜이는 별똥별이 가져온 씨앗이 세상의 소중한 마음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마음이 담긴 별은 가장 밝게 빛난다는 것도 깨달았답니다. 이제 솜이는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소원을 빌지 않아요. 대신